귀에 거 빼야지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잠시만요. 여러분 안녕 하세요. 너무 엄청 오랜만에 켰죠? 홍빈 <laughs> 너 그날로 잃어버렸구나. <laughs> 안녕하세요. 인구 안녕하세요. 너무 오랜만에 봬요. 잘 지내시죠, 형? 네, 저 머리 잘랐어요. 머리는 항상 자릅니다. 잠시만요. 신호가 안 바뀌어가지고. 아, 저 머리 항상 2주에 한 번씩 잘라요. 그래서 그렇게 크게 바뀌지 않습니다. 항상. 항상 같은 머리예요. 어제 잘랐기 때문에 아직은 조금 짧아, 어이구, 좀 짧아요. 하하. 안녕. 너무 춥죠? 진짜 추워요. 네, 투블럭이에요. 지금 저는 친구 만나러 갑니다. 밖에 진짜 추워요. 지금 한 11월 이런 정도의 날씨. 뭐라고 해야 되죠? 패딩? 이런 날씨. 저 추리닝 입고 있습니다. 안녕. 진짜 저 귀가 항상 조금 빨개요. 왜 그럴까요? 내일 더 춥대요? 왜 이렇게 춥지? 진짜 날씨가 이상한 것 같아요. 저 내일 학교 가는 거 어떻게 알아요? <laughs> 효림 안녕. 효림 생일 축하해. 머리 숱이요? 저 자를 때는 되게 많이 쳐요. 근데 시간 좀 한 2, 3일만 지나고 나면 제자리로 돌아와서 이렇게 해야 머리 손질이 조금 편합니다. 시험 잘 봐요. 저 눈 오는 거 진짜 좋아해요. 오빠 얼굴 보면 마음의 안정, 세계의 평화, 우주 대전자.
제가 또 저런 말 들으면 또 이렇게 기분이 좋아집니다. 아, 진짜 화질 안 좋아요, 지금? 저 후드 집업 이거 라지였던 것 같아요. 진짜요? 화질이 왜 맨날 이렇지? 저 와이파이 안 켜고 하는데. 저 25살입니다. 다희 안녕. 저녁 안 먹었어요. 먹을 거예요. 나이키입니다. 왜 픽셀처럼 나올까? 지금도 그래요? 여러분들 하트 때문이래요. 너무 감사하지만 인원이 형 보자. <laughs> 연락할게. 저요, 머리 손질할 때, 보통은 여러분들이 아시는 거의 대부분의 머리들은 스프레이로 하고요. 젖은 거 하고 이럴 때는 무스로 합니다. 왁스는 정말 머리 다 올릴 때 그렇게 합니다. 온클라우드 9가 누구야? 다이아 쟤 누구야? 나 지금 밖에서 해서 민망해. <laughs> 옆머리는 밑에는 6mm로 밀고요. 위에는 9mm로 하고 다운펌 합니다. 아, 진짜? 아, 진짜 추워. 저는 양빈이 형 안녕. 여러분들 다 제 유튜브 보셨나요? 안 본 사람 있는 거 아니지? 준혁 안녕? <laughs> 지영 들었다고. 춥다고. 진짜요? 다 구독해야지. 여러분들 다 보셔야 됩니다.
다운펌 9mm인데 저희는 돼요. 그래서 이렇게 아주 바짝 붙어 있습니다. 전 다운펌도 항상 2주마다 해요. 아하. 날이 진짜 춥다. 지금 오늘 이미 약속 다 끝나고 온 거라서 조금 초췌합니다. 화질이 어떻게 하면 좋아질까요? 제 거 금요일날 영상 새로 올라가요. 아마도. 다이아 계산하고 가라. 저 아직 안 먹었어요. 아까 초밥 먹었었어요. 아, 진짜 저 따라서 AY 갔었어요? AY 근데 괜찮죠? 앞머리 잘랐어요. 근데 전 앞머리가 항상 길어서 이번엔 조금 많이 잘랐어요. 넘기면 비슷하답니다. 유튜브 편집 되게 많이 여쭤보시는데 저는 편집자분이 계세요. 저는 두 분이 편집하십니다. 뿌꾸옥 1, 2편은 다른 편집자분이 하셨고 이번에 라오스 편은 다른 편집자분이 하셨어요. 편집자분들 너무 잘하시죠, 저희. 여러분들 하트 누르면 화질이 안 좋아진대요. 저는 염색 안 합니다. 어렸을 때 염색을 너무 <laughs> 많이 해봐서 이제는 하고 싶지 않아요. 근데 저 2주마다 다운펌 합니다. 어렸을 때 외국에 살았나요? 아니요, 저 그냥 고등학교 때 1년 정도 있던 거 말고는 없습니다. 다음 펌 미용실에서 합니다.
지영, 나 가게 앞이야, 지금.